신청기한은 직장가입자 자격 상실일로부터 이 개월 이내입니다. 이 개월 이내에 신청하시지 않으면 그냥 지역가입자가 되는 거고요. 이전에 신청하신다라면 건강보험료가 지역가입자로서 더 올라갈 때 이전에 내던 수준으로 낼 수 있는 제도를 신청하실 수 있는 거죠.
많은 직장인들이 이거 놓치기 쉽습니다.
네.
퇴직 이후에 건강보험료 때문에 걱정들 많이 하시는데 절반 가까이 보험료 줄일 수 있는 제도를 알려주신다고 합니다. 바로 이 제도가 임의 계속 가입 제도인데요. 저도 몰랐습니다.
음.
지금이라도 알았으니 다행이네요. 지점장님, 먼저 퇴직 후 건강보험이 어떻게 바뀌는지부터 알려주시죠.
사실 이 건강보험료라는 제도 자체가 소득이 있는 대한민국 국민 모두에게 부과하는 제도거든요.
아, 소득이 없으면 안 됩니까?
그렇죠. 소득이 없으면 안 내죠.
아, 예.
그러나 이제 소득이 없다고 하더라도 누군가를 통해서 내야 되기 때문에 직장을 다니시는 직장 가입자의 배우자라든지 부모님이라든지 이렇게 얹혀서 피부양자로 있을 수 있는 거죠.
아, 그게 피부양자군요.
네네. 직장에 다닐 때는 회사와 본인이 건강보험료를 반반씩 부담합니다. 그런데 지역가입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모든 보험료를 본인이 다 내시죠.
전액 부담입니까?
그렇죠. 그래서 퇴직을 하시면 지역가입자로 전환이 돼서 전액을 다 부담하시게 되는 거고요. 보험료 산정 기준도 직장가입자일 때는 소득에 대한 보험료만 내시면 되는데 지역가입자가 되시면 소득에 대한 건강보험료 그리고 재산에 대한 건강보험료까지 같이 내시게 됩니다.
그러면 자가로 집이 있으신 분들은 거기에 대한 것까지 포함이 되는 건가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전엔 사실 자동차에 대한 건강보험료도 부과했었습니다. 그런데 요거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폐지가 됐고요. 다행히.
아, 네.
그러니까 지역가입자가 되시면 소득에 대한 건강보험료, 재산에 대한 건강보험료를 토탈리 혼자서 다 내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십오 세 직장인 김모 씨의 기준을 예를 들어볼 건데요. 월급이 사백만 원 기준으로 직장을 다니실 때는 건강보험료는 약 십오만 원 정도가 부과가 됩니다. 근데 이 중에서 절반인 칠만 오천 원 정도는 회사가 내주는 것이고 나머지 칠만 오천 원을 내가 부담하는 거죠.
네.
내 통장에선 칠만 오천 원만 빠져나가는 겁니다.
아, 예.
그런데 퇴직 이후에 지역가입자로 전환이 되자마자 건강보험료가 무려 이십이만 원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아니, 퇴직해서 <laughs> 벌이 없는데 건강보험료가 이렇게 많이 올라간다고요?
이유는 당연합니다. 직장인일 때는 포함이 안 됐던 부동산, 그러니까 재산에 대한 건강보험료가 다 부담이 되는 것이고, 만약에 연금소득이라든지 다른 뭐 이자소득, 배당소득이 있다면 거기에 대한 건강보험료를 회사가 반내주는 것도 없이 그냥 오롯이 혼자서 다 내는 거기 때문에 증가가 된 거죠.
네. 음, 퇴직 이후에 그래도 좀 마음이 안 좋으실 텐데 <laughs> 보험료가 올라간다니 이중으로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담을 줄여줄 수 있는 제도가 바로 임의 계속 가입 제도라는 건데요. 이게 어떤 제도입니까?
이 제도는 직장을 퇴직한 사람이 퇴직 전에 보험료 수준으로 최대 삼십육 개월까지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쉽게 말해 퇴직하더라도 직장 다닐 때와 같은 수준의 보험료를 낼 수 있게 하는 제도인 거죠.
어, 삼십육 개월이면은 삼 년이네요.
삼 년 동안, 네.
예, 삼 년 동안 모이면 제법 많은 액수겠어요.
직장가입자 시절 십오만 원이었고 본인 부담금은 칠만 오천 원이었었잖아요. 방금 전 예시에서. 그런데 지역가입자로 바뀌면 이십이만 원이 될 수 있는 상황에서 임의 계속 가입이란 제도를 신청하시면 직장가입자였을 때 보험료 수준 십오만 원만 부담하면 되니까 매월 칠만 원을 아낄 수 있는 셈이 되는 거고, 일 년이면 팔십사만 원, 삼 년 동안이니까 이백오십만 원 정도를 절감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아, 이백오십만 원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절감할 수 있다고 그러면은, 어, 이거 무, 무조건 해야죠.
네.
신청 조건 어떻게 됩니까?
임의 계속가입을 신청할 수 있는 사람은 다음과 같습니다. 직장가입자 자격을 상실한 사람으로서 퇴직 이전에 십팔 개월 동안 직장가입자로서의 자격을 유지한 기간이 통산 일 년 이상인 지역가입자이신 분이고요. 직장가입자였을 때 건강보험료가 퇴직 이후 지역가입자로 전환 시 책정될 예상인 건강보험료보다 낮은 경우에 신청이 가능합니다. 반대의 경우라면 신청을 할 이유가 없겠죠.
어, 없겠죠. 예.
신청기한은 직장가입자 자격 상실일로부터 이 개월 이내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 퇴직 후 이 개월이라는 숫자를 꼭 기억하셔야 되거든요.
이 개월이요.
이 개월 이내에 신청하시지 않으면 그냥 지역가입자가 되는 거고요. 이전에 신청하신다라면 건강보험료가 지역가입자로서 더 올라갈 때 이전에 내던 수준으로 낼 수 있는 제도를 신청하실 수 있는 거죠.
예.
네.
퇴직 후 이 개월 내에 무조건 신청할 것. 기간 엄수 꼭 <laughs> 기억을 하셔야겠습니다. 신청은 어떻게 어디서 할 수 있는 거죠?
이 임의계속가입 제도를 신청하시는 것은 상당히 간단합니다. 첫 번째로는 가까운 국민건강보험 지사를 방문하셔도 되고요. 두 번째는 건강보험 홈페이지나 고객센터 일오칠칠에 천 번 전화번호 있고요. 도서산간 지역에 사시는 분이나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인터넷 매체 어려우신 분들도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팩스나 우편 접수도 가능합니다.
그렇죠. 네.
신청이 완료되면 퇴직 전에 본인이 내던 금액만 부담하면 되시고요. 회사가 부담하던 절반은 본인이 내야 됩니다. 당연하겠죠. 회사가 없어졌으니까. 즉 보험료는 두 배로 드는 느낌이 들 수도 있지만 지역가입자 전환 시보다 보험료 절감이 훨씬 더 가능합니다.
음, 그렇다면 어떤 분들께서 이 제도를 꼭 활용하셔야 될까요?
임의계속가입 제도가 꼭 필요한 사람은 오십오 세 이상 은퇴 예정자, 이미 은퇴를 하신 분도 있으시겠지만 은퇴 예정자분들이 이 개월 이내에 신청하셔야 되니까 은퇴 예정자분들이 준비를 하시기에 가장 좋겠죠.
네.
배우자와 함께 피부양자로 등록이 어려운 경우에 가능하겠고요. 일시적으로 소득이 없는 사람, 예를 들면 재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분들이라든지 퇴직금이나 부동산 등으로 지역가입자 보험료가 갑자기 급등하는 사람들, 이런 분들이 좀 꼭 필요할 것 같고요.
아, 네.
퇴직 이후 직장보험의 혜택을 잠시나마 누리고 싶다면 임의계속가입이 아주 좋은 제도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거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요.
<laughs> 건강보험 임의계속가입제도는 최대 삼십육 개월까지만 됩니다.
주의할 점이 분명히 있겠죠?
그리고 임의계속가입 제도를 누리시다가 중도에 재취업하시게 되면 자격이 바로 상실이 되는 거고요.
네.
보험료를 미납하시더라도 자격이 바로 박탈이 됩니다. 그리고 신청 기한을 놓치시면 주의하셔야 될 이 개월이 있었잖아요. 이 이 개월을 놓치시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퇴직 예정이신 분들이라면 퇴직하시기 전에 보험료 비교와 사전 신청 여부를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 가시면 나의 지역 가입자의 보험료가 얼마나 될까 하는 것들을 모의 계산해 보실 수가 있거든요.
네. 아.
모의 계산기에다가 이런 것들을 넣으실 수 있죠. 예를 들어서 국민연금이 백오십만 원 나온다. 그럼 연금소득에 백오십만 원 넣고 이자소득이라든지 배당소득이 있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건강보험 피부양자 기준은 연간 소득이 이천만 원 이하까지만 피부양자가 되실 수 있거든요. 만약에 내가 국민연금 소득이 백오십만 원이다 그러면 연간 한 천팔백만 원 정도 되죠. 거기다가 이자 배당소득이 이백만 원이 된다.
네.
그러면 피부양자가 안 되는 거잖아요.
아.
모의 계산기에다 그걸 넣어보면 내가 지역가입자가 됐을 때 얼마의 건강보험료가 나오겠다라는 수준의 보험료가 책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회사를 다닐 때 건강보험료를 십오만 원, 아까 예시를 들었을 때 십오만 원인데 지역가입자가 되니까 이십이만 원이 된다라는 거잖아요.
네.
그럼 늘어나는 거죠. 그러면 신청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피부양자로 들어가고 싶은 분이 얼마나 많이 계시겠습니까만 굉장히 까다롭다는 거.
<laughs> 네네. 피부양자라는 제도 자체가 지역가입자와 같이 살고 있는 사람은 피부양자가 될 수가 없어요.
네.
예를 들어서 나의 배우자가 지역가입자야.
네.
그러면 아내도 지역가입자이신 거예요. 근데 남편분이 직장가입자다.
네.
근데 나는 소득이 없는 주부다.
네.
그럴 때 피부양자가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피부양자는 직장가입자 밑에 들어가시는 분만 피부양자인 거고 지역가입자일 때는 불가능한 거고, 이 피부양자의 요건 자체가 상당히 까다롭고 어렵고 그리고 점점 기준이 낮춰지고 있어요.
아. 예. 어. 네.
이천십칠 년도 정도에 건강보험 자격 조건을 문턱을 좀 낮췄고 소득 기준 그때는 삼천사백만 원이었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또 한 번 더 내려가서 소득 기준 이천만 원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피부양자 자격을 있던 사람들이 피부양자 탈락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거든요.
예.
지금 현재는 소득 기준 이천만 원 기준이라는 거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동산이나 재산이 있으면 또 더 늘어날 수 있다는 거고요.
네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임의 계속 가입 제도에 대해서 끝으로 더 추가하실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퇴직 후에 건강보험료는 무조건 오르지만은 않습니다. 이 개월 안에 임의계속 가입만 신청하면 최소 삼 년은 직장 때처럼 유지할 수 있고요. 퇴직 후에도 연금 수령계획, 건강보험료에 대한 내용들은 아주 전략적으로 설계를 해야 됩니다. 모르고 지나치면 아까운 거는 본인 몫이니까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피부양자 자격 변화와 건강보험료 폭탄 이슈를 다루면서 꼼꼼하게 점검해 드릴까 합니다.
어, 네. 예.
네네.
하나 궁금한 게요.
네.
보통 국민연금을 은퇴 직후에 받는 분들보다는 오 년 정도 텀을 두고 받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육십오 세부터 받는 걸로.
네.
근데 육십 세 은퇴를 하면 그 오 년 안쪽에는 그 건강보험료가 지역가입자로 전환이 되는 겁니까, 어쨌든?
음. 그건 아니죠. 소득이 없다라고 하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나는 은퇴를 했고 아내는 주부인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둘 다 소득이 없는 거죠. 육십 세에 은퇴를 했는데 국민연금은 육십오 세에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죠.
소득이란 게 발생되는 건 오 년 이후니까 그때까지는 아무 소득이 없으니 피부양자로 들어가실 수 있겠죠.
네. 네.
가족 중에 아들이라든지 딸이라든지 뭐 예를 들어서 회사를 다니고 있다고 치죠.
네. 네.
그래서 직장가입자.
아.
그럼 아들 밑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딸 밑으로도 들어갈 수 있고 그때는 피부양자가 가능하겠죠.
아. 네.
그런데 육십오 세 이후에 국민연금을 받는데 국민연금 소득만 봐도 한 백칠십만 원 정도를 받는다고 쳐볼게요. 백육십칠만 원만 돼도 이천만 원이 넘어가거든요.
넘어갔죠.
그러면 이제 피부양자가 나도 탈락, 아내분도 탈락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런 피부양자 자격 변화와 건강보험료 폭탄 이슈를 다뤄드리겠습니다. 다음 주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